이 훌륭하신 분들 앞에서 이 졸작을 설명하려고 하니까 <laughs> 좀 주저가 됩니다.
他写的，他说虽然有点这个就是羞愧，就是在 这个大家
하지만은 아, 이번 전시를 위해서 에, 서귀포와 관련된 한 시를 찾아서 예, 그 한 시를
통역에 천천히.
找了一些这个西归浦里边
서예 작품화했습니다.
네.
有关的汉汉诗，他们叫，对，这些都是韩国人写的，但是是用汉字写的汉诗来写这个。
예, 이 한시는 서귀포의 한학자 손홍 오문복 선생님이 지은 서귀십절이라는 한시입니다.
对，
서귀십절이라고 하면은 서귀포의 가장 아름다운 절경 열 곳을 뽑아서 그것을 한시로 읊었습니다.
他说这个是西归浦的一个汉学家，然后呢，他写了一个西归十绝，这就是把西归浦的十个最美的绝景拿过来做来用在对，嗯。
啊，景色啊，景色这些。
예, 맨 먼저 서귀항. 서귀항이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 외부 사람들이 보기에는 나폴리 못지않게 아주 훌륭하고 아름다운 항구입니다.
一个是这个西归港，嗯，
십호, 십호 있잖아요. 그 병풍 가면은
네, 두 번째 방암입니다. 방암은 예, 서귀포 지경 중에서 가장 백록담에 가까운 곳에 있는 넓적바위입니다.
东方
他说这个呢是西归浦十绝里边跟这个白鹿潭最为相像的一个非常大的石头，
넓적바위. 많은 학자들이 가보고 시를 이렇게 지었습니다.
啊，
奇石，嗯。
다음 여기에 이제 돈천협이라고 했는데 돈내코입니다.
嗯，
돈내코의 아름다운 물과 숲, 이것을 읊은 한시입니다.
顿乃克其实就是这个顿乃克这个山谷，这是一个河谷，嗯，
역시 이제 삼매봉입니다.
三昧峰，嗯，
삼매봉. 예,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고, 그 다음에 이제 노인성을 볼 수 있는 그 아주 그 삼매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三昧峰有个三昧公园在这儿。
그 다음 서귀포 서홍동에 있는 지장샘이라고 있습니다. 서귀 십절 중에 지장샘이 들어갑니다. 서귀포 지역이 물이 귀하다 보니까 그쪽이 굉장히 에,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거리도 있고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西 藏赤藏泉，至藏泉，藏西藏藏，有这个 传下来的神话故事，赤藏泉。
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정방폭포와 천지연폭포입니다.
正房瀑布在这边那个在那个西湖区公园里边。
그 다음 서귀포는 섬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제주도가 섬이고 섬으로 이루어졌지만 서귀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문섬, 섭섬, 범섬, 이렇게 서귀포 앞바다에 펼쳐져서 이제 경관을 이루고 있는 세 개의 섬에 대한 시를 이렇게 읊었습니다.
就是刚刚说的有文岛、森岛， 还有这个对，就这 三个在西归浦市的正好的就是临近的小岛。
네, 아, 이거 해석까지 이렇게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도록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那到时候也请您那个。
고맙습니다.
对。